열심히 살면, 착하게 열심히 살면 일주일을 열심히 살게 되고요. 일주일을 열심히 살게 되면 한 달을 열심히 살게 되고, 한 달이 열심히 살고 착한 일을 하면서 좋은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게 되면 일 년이 그렇게 되고, 일 년이 되면 십 년, 십 년이 평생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쓰라 그러면 도저히 어, <clears throat> 못 쓰지만 한문을 하겠습니다. 엊그저께 우리 언니가 서당 선생님인 우리 언니가 왔다 갔기 때문에 또 거기에서 말을 안 했지만 또 서당물이 조금 들었기 때문에 제가 <laughs> 이제 모든 것은요, 모든 것은 내가 열심히 살고 열심히 알려고 하고 어, 이렇게 사람들을 알아가는 이런 관계에 있어서도 그냥 백문이 불여 일견이요. 이 사람을 탁 만나면서 느껴보고 보는 것이 제일이요. 누가 친구를 사귀려고 하면 야, 자 누구 어쩌냐, 그치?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 각도에서, 자기가 보는 각도에서 그 사람을 평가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백 번 물어보지 말고 한 번 보는 것이 나서. 그래서 백문이 불여 일견이다. 그거래. 그러면은 이제 나도 다 아는 한문을 네가 뭐 때문에 하느냐? 그 다음부터가 중요해. 백견이 불여 일행이요. 백 번 봐봤자 아무 소용없어. 내가 한번 행해봐야 돼. 예, 백, 백 번 봐봤자 백형이, 백행이 불여 일습이야. 내가 아무리 행해봤자, 좋은 걸 아무리 행동으로 해봤자 아무 필요가 없어. 이걸 내 몸에 익혀야 돼. 그래서 백행이 불여 일습이다. 그러면 습관이 되면은 또 뭐냐냐. 이것이 내 가치관이 돼야 돼. 그래서 백습이 불여 일관이다. 이거야. 그래서 사람이 백문이 불여 일, 그려, 그리고 이럴 때는 박수가 나와야 해요. 나 지금 잘난 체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백문이 불여 일견이 아니라 백문이 불여 일관이다. 건너뛰어가지고 알았어요, 몰랐어요? 그래서 하루하루를 정말 성실하고 착하게 좋은 일 하면서 즐겁게 살잖아요. 그럼 인생이 즐겁게 성실하게 살아야 돼. 살게 된다.
아우!
전설 따라 삼천리. 여시가 숨이 너무 짧았네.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급하게 나오는 거야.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근데 항상 준비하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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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우!
전설 따라 삼천리.
아우 죽겠네.